안녕하세요.
예, 또 이쁜 양반이 오셔.
어서 오세요.
<laughs> 어머니 이거 뭐예요?
오셨어요. 열무.
열무.
응. 어디서 오셨어?
시골 풍경 찍는 유튜버예요.
아, 아까 뒤에 언니도 오신 게 찍고.
네. 예. 안녕하세요.
예.
우리 어머니는 어떻게 오셨어요?
이거 하려고.
이거 따다물라고.
아, 다 같이 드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예. 아이고, 나 죽겠네.
열무는 누구 거예요?
열무 여기 동네 부녀 회장이.
아, 부녀회장님이 드시라고 이렇게 주신 거예요?
예.
또 무슨 차가 들어오네요?
오늘 여기 온디 무정 여기 무정면 요 거시기 요 건강검진이요.
건강도.
할머니들 병원에 못 간 게 요렇게 좋은 일을 해요.
와. 우와.
그래갖고 오늘 지금 날 받았어.
찾아오는 왕진버스네요.
응, 응. 요렇게도 많이 갖다 놨나?
배인 게 쑥쑥 뽑아갖고 왔는가 봐.
이게 많이 었으면 요렇게 힘들어. 지금 평안도 오라고 해놓고 왔는데
어머니, 원래 이렇게 마을 분들이 다 도와가지고 일을 하세요?
예.
마을에 사람도 없어.
이렇게 해서 먹고.
없어 사람이. 뭐 사람이.
몇 분 정도 계신데요, 이 마을은?
이거 아홉이나.
어떤 양반이요?
어, 또 누가 오셨네요? 어, 안녕하세요.
어, 어, 여기도 불렀지.
예.
아, 같이 하시려고요?
예.
음, 많은데 언제 다요?
옷을 많이 나왔다.
어디가 안 걸라.
젊어서부터 이 마을은 이렇게 돕고 사세요?
젊어서 삼십 대부터 그렇게 동네 살았는데 팔십을 먹었어.
벌써 여든이세요?
예.
나는 가도 말도 못해. 백세야.
구십세.
아흔셋이요?
음.
우리 그게 오래 살지.
여기가 얼음 물이 좋아갖고.
우리 어머니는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팔십. 팔십다섯.
왜 다섯 살을 숨기세요?
덜 먹었다 그러려고?
젊었다고 그러다고요.
나하고 똑같하다 그러려고?
어찌요? 존나지 아니.
엄청 건강하시네요, 어머니들이 다.
물이 좋다요, 물이. 공사님 물이 좋아.
음.
늘 이사지요.
이사 오면 우리 어머니 매일같이 찍어주실 거예요?
그렇게.
<laughs> 고민해봐야 되겠네요. 우리 어머니들은 몇 살 때 시집 오셨어요, 이 마을로?
열여섯에.
시집을요?
나는 여기서 살았어, 옛날부터. 애기 때부터. 남은 죽고 남은 죽고 딸만 셋이 살았어. 그래갖고 한 동네로 나는 결혼하고 우리 아버지가 아들을 못 낳아서
가라간 게 같지.
가라고 온 게 같지.
둘이 싸우라고.
더듬싸고 들고 살라고.
데릴사위요?
응, 아들이 없은 게 집에서 살았어. 친정에서 살았어. 옛날 편에서 늙더라. 십 년 차이. 십 년 차이인 게 잘해줬어. 이쁘라고 이뻐. 일도 잘하고 이쁘고 키도 크고 공개로 사울사맞지. 딸은 째가는 게.
집 있어도 아니 배울라고 그래.
어머니는 작으셨어도 아버지가 크셔서 육남매 자제분들이 다 크시다는데요.
아니 금방 이제 또 처진 거 내 불러 간 게 또
그것만 받고 아들 셋, 딸 셋. 칠남매 나갖고 하나는 낑기고 주고받고 있어. 나는 그게 잘 있지.
양심이 옳지.
양심이 옳지. 너무야만 가져오면 괴롭지. 근데 나, 나도 주고 또 똑같이 주고 똑같이 받고 있은 게로 양심이 옳다고.
나는 양심이 없네. 아들만 둘인데.
그래?
예.
그러면 욕심쟁이구만.
욕심쟁이.
<laughs>
나는 비행기 탈 사람이야. 비행기만 탄다고 딸이 많은 게.
딸이 많은 게.
나도 찍어서 나갔어.
따님 다섯 분에 아드님 한 분을 낳으셨다는데요. 지금은 비행기 타지만 그 시절에는 눈물로 지내셨다네요.
음이 어떻게 알아 내 속을. <laughs> 울었지. 딸 만난 게.
시집살이 많이 했지. 딸 만난다고 시어머니한테.
나는 또 아저씨가 애아들이어갖고 형제간이 아무도 없거든.
예.
근데다가 딸 만나니 어쩌겠어. 맨날 울고 애기 낳고 울고. 그땐 딸 난 사람 많 갖고 예병원에 또 딸 낳았다네 그래요. 뭐
<laughs> 그때는 나오도 못하지. 애기 막 나고. 이제 근데 이제 나오면은 서운해도 어쩌. 키우면 다 이삐제. 키워놓으면. 낳을 때만 서운하지.
나는 친척이 없는데 마을 사람들이 다 친척이어갖고 나를 도와줘서 지금까지 살았어. 마을 사람들이 일가 친척 없어도 일가 친척보다 더 잘해 보다. 우리 아저씨가 가족이 없어.
해야지.
시간에 밥하고 있습니다.
아, 밥을 같이 드시나 봐요?
노인들 밥 해드리고 있어요. 혼자 밥을 하는데 인심이 좋아갖고 엄마들이 전부 다 봉사하고 저렇게 저 그저 열무도 다 따듬어줘서 김치 담아서 맛있게 먹고 같이 놀고 그러지.
아, 봉?
봉사하지 엄마들은. 나는 돈 받고 하지만.
오늘 점심인가요?
에이, 정심 콩나물국 끓여놓고 무치고 요거 제육볶음. 그리고 이제 엄마들이 또 많이 갖고 오고 집에서 오이도 갖고 오고 까지도 갖고 오고 호박도 갖고 오고. 낮에는 전부 다 다 누구나 다. 삼촌도 여기서 밥 먹고 갈라면 먹고 가.
<laughs> 밥도 주시게요?
에? 인심 쓴 짐에 확 써버려야지.
지금처럼 앞으로도 도우면서 건강하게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아.